구독해주세요.
날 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는 게 땐 말해줘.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코냥 모델 메이입니다. 오늘은 정말 귀엽고 상큼미 터지는 키라키라 메이크업을 준비해보았는데요. 너무너무 뮤비에서 본 전소미 씨 메이크업이 정말 눈에 확 들어오고 진짜 예쁘더라고요. 또 이런 거는 안 따라해볼 수가 없잖아요. 그쵸? <laughs> 뭐 이렇게 데일리로 쉽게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메이크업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게 사진빨이 정말 잘 받아요. 그래서 특별한 날이나 아니면 기분 전환으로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go! 전 얼굴에 홍조가 좀 많은 편이어서 파운데이션 들어가기 전에 먼저 그린 베이스로 붉은기 좀 잡아줄게요. 홍조가 있는 부분에만 살짝 찍어서, 이따가 글리터가 얹어질 거기 때문에 홍조 때문에 베이스가 얼룩덜룩하면 예쁘지가 않더라고요. 붉은기가 올라와서 좀 얼룩지는 거를 방지해주기 위해 바르는 겁니다. 만약에 나는 붉은기가 없는데 하시는 분들은 그냥 가볍게 이 과정은 패스해주시면 돼요. 파운데이션은 너무 뽀송하지 않은 적당히 윤기가 도는 제품을 사용해주시는 게 좋아요. 얼굴 중앙부터 이렇게 발라놔주시고 아까 사용했던 면 살짝 뒤로 새 면을 이용해서 바를게요. 베이스 하실 때 얇게 얇게 올려서 패팅 많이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아까 말했지만 글리터를 올리는데 피부 화장이 너무 두꺼우면 정말 안 예쁘더라고요. 그러니까 패팅 열심히. 음! 이제 얼굴 윤곽을 좀 또렷하게 잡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쉐딩을 해줄 건데요. 오늘 쉐딩은 전체 외곽을 돌려 깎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좀 더 그어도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외곽 쪽으로 깎고 싶은 부위, 웬만하면 좀 갸름해 보일 수 있는, 그쵸? 이렇게만 해도 갸름해 보이지 않나요? <laughs> 이렇게 해주시고 아까 사용했던 스펀지로 경계를 풀어주시면 돼요. 외곽 쪽을 중심으로 이렇게 갸름하게 얼굴을 정리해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안쪽으로 한번 이목구비를 좀 잡아볼게요. 여기 코 밑부분이랑 콧대 좀 잡아주고, 그리고 요, 이 부분 여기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도 야! 야! 이렇게 좀 짙어도 돼요.
음, 이렇게 그림자를 만들어줬으니까 오늘 하이라이트 또한 펄감이 많지 않은 적당히 윤기가 도는 제품을 선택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내장된 브러쉬로 묻혀주시고 T존, 여기 이마 꺼진 부분 있죠? 특히 이런 데 많이 꺼지거든요. 이런 데 좀 채워주고 삼각존, 여기가 이렇게 봉긋 솟아야 또 어려 보이잖아요. <laughs> 이렇게 해주고 색, 턱도, 콧등은 조금 넓게, 전에는 이렇게 좁게 이렇게 넣었는데 오늘은 조금 넓게 넣어볼게요. 오늘 브로우 컬러는 원래 머리색보다 조금 밝은 색으로 맞춰줬어요. 왜냐면 약간 발랄한 느낌을 주려고 했거든요. 눈 앞머리부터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눈 앞머리가 이렇게 해서 여기서 딱 사는 갈매기 눈썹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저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밑부분 있죠? 윗부분 말고 밑부분 채워주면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눈동자 끝나는 지점, 딱 이 지점에서 산이 확 살아요. 완전 막 심한 그런 갈매기 눈썹은 아닌데 이렇게 딱 여기가 살아서 이렇게 빠지는 눈썹이었어요. 그럼 이렇게 갈매기 눈썹 완성입니다. 오! 얼굴에 윤기는 정말 좋지만 끈적임은 용서할 수가 없죠. 이렇게 움직일 때 붙는 얼굴 외곽 쪽을 파우더 처리 한번 해서 뽀송뽀송하게 만들어줄게요. 본격적으로 아이 메이크업이 들어가기 전에 음영으로 눈매를 꽉 하고 잡아줄게요. 먼저 뒷부분부터 넣어줄 건데요. 홀 있잖아요. 우리 이렇게 만져보면 있는 홀. 이 홀을 딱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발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홀을 잡아준 뒤에는 이 앞부분에 그림자를 진하게 넣어서 이렇게 깊이감을 줄게요. 이 부분에 이렇게 확 들어가 보이는 느낌으로. 어때요? 확실히 다르죠? 이제 하이라이팅을 해서 입체감을 확 살려주도록 할게요. 눈 앞머리 쪽에 먼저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어서 언더에도 명확하게 딱 이렇게 딱 올라오게 해주시면 돼요. 이쪽도 해볼게요. 이렇게 넣어줬으면 그럼 이제 블링 블링하고 사랑스러운 눈매를 표현해주기 위해서 리퀴드 아이라이너를 사용해줄게요. 리퀴드 펄은 눈 앞머리부터 중앙까지만 발라줄게요. 너무 다 바르면 좀 부담스러워 보여서 이 앞부분에만 넣어서 하이라이트를 완성해줍니다.
오늘 라이너는 두 가지를 사용해 줄 건데요. 하나는 붓펜 타입의 버건디 라이너고요. 하나는 블랙의 펜슬 라이너예요. 먼저 버건디 라인으로 얇게 한번 그려줄게요. 이렇게 얇게 한번 그려주고 눈 앞머리를 또렷하게 잡아볼게요. 언더 점막 가까이 앞부분을 잡아줍니다. 이 눈 앞머리를 살짝 앞으로 빼서 그려주면 약간 고양이 같은 눈매를 만들 수가 있어요. 너무 많이 빼면 부담스러우니까 한 요 정도만 살짝! 블랙 펜슬 라이너로 중앙부터 꼬리까지 그려줄게요. 이때 꼬리는 일자로 쭉 빠지게, 위도 아래도 아닌 딱 수평으로 싹 빠지게 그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라인이 쭉 빠졌으면 아까 사용해줬던 버건디 라인을 다시 이 안쪽으로 그라데이션 하듯이 발라주시면 돼요. 두께감은 딱 쌍꺼풀 라인에 딱 맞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라인을 그려줬는데 중앙 부분이 비어있죠? 그 부분을 핑크색 펄 섀도우로 조금 채워서 하이라이트를 넣어줄게요. 오늘 마스카라는 하늘을 찌를 것 같은 이렇게 바짝 올라간 속눈썹을 연출해줄 거예요. 한 올 한 올 뭉치지 않게 마치 속눈썹을 붙이는 것 마냥 발라줍니다. 깔끔한 느낌으로, 응, 깔끔한 느낌으로 발라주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 완성! 오늘은 블러셔 팔레트를 이용해서 넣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가운데 컬러를 살짝 붙여서 웃었을 때 뿅 튀어나오는 부분 있죠? 이 부분. 이 부분에 발라줍니다. 웃으면서. 이렇게 발라주신 다음에 여기 컬러로 살짝 요 밑을 자연스럽게 풀어주시는 거예요. 살짝 펄감이 들어있어서 그라데이션 하기가 좋더라고요. 이렇게 풀어주시고 마지막으로 이 맨 앞부분 핑크 컬러를 살짝 옆으로 나가는 느낌으로 발라주세요. 잔량으로는 콧등에 살짝 발라볼게요. 이렇게 이따가 글리터를 올릴 건데 먼저 색을 깔아주니까 더 귀여워 보이고 사랑스럽더라고요. 이렇게 블러셔도 완성! 립은 벨벳 타입의 틴트를 사용해줄게요. 정말 쨍한 핑크 컬러예요. 입술 안쪽부터 그라데이션 해줄게요. 이런 컬러는 다 바르면 조금 굉장히 부담스럽기 때문에 입술 안쪽부터 이렇게 안쪽에만 발라주시고 그라데이션 해줄게요.
드디어 오늘 메이크업의 활용점정 글리터들입니다. 아! <laughs> 이 글리터들이 있어야 키라키라 메이크업 아니겠어요? 그쵸? <laughs> 요거는 홀로그램 종이로 되어 있는 글리터들이고요. 모양은 다양해요. 음, 근데 하트는 없어. 미키. 음. 그리고 요거는 색깔도 다양하고 무늬도 다양해요. 요거는 별이고 하트, 물방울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속눈썹 풀 따로 사지 않고 그냥 요거 속눈썹에 들어있는 그 내장되어 있는 풀인데 그걸 콕콕 찍어서 바르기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걸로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저는 일단 시작점을 요 눈 밑으로 잡아볼까 해요. 이쯤? 보이세요? <laughs> 이렇게 해주시고 살짝 물에 끝을 적셔놨어요, 면봉. 요거를 글리터를 콕 찍는 거예요. 이렇게 콕 찍어서 풀이 마르기 전에 어! 반짝반짝해요, 그쵸? 이거는 필대로 그냥 붙이는 거죠. 그쵸? 반짝반짝하니까 이쁘죠? 이게 받는 빛이나 이런 배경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럼 마저 한쪽도 붙여볼게요. 짠! 다 붙여봤어요. 어때요? <laughs> 확실히 이렇게 홀로그램만 붙이는 것보다는 하트 모양도 있고 이렇게 미키 모양, 이렇게 별 모양 같이 붙여주는 게 훨씬 더 발랄해 보이고 예쁜 것 같아요. 그쵸? 어, 이렇게 글리터 붙이는 시간이 조금 걸리기는 했지만 그래도 굉장히 아주 만족스러운 메이크업이었어요. 키라키라 메이크업 진짜 매력있네요. <laughs> 그럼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도 꼭 한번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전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때 봐요. 안녕!